국토안보부에서 오늘 기자회견을 좀 가졌습니다. 텍사스에서 이 기자회견이 있었는데요. 국토안보부가 지난 7월 달에 불법으로 월경해오는, 불법으로 밀입국해 들어오던 사람들 체포한 사람 숫자가 21만 2,672명이다. 거의 뭐 21만 3천 명 가까이 되는 숫자가 잡혔다. 이게 지난 1월 달에 바이든이 대통령으로 취임했던 지난 1월 달에 체포한 숫자의 3배다라는 겁니다. 자, 2020년 12월, 그러니까 바이든이 대통령으로 당선된 바로 직후죠. 11월 달에 당선됐다라는 이제 선거 결과가 발표가 됐었고, 그리고 바이든이 그러고 나서 이제 막 이게 부정선거다 어쩌다 이렇게 국내적으로 상당히 혼란한 상황들이 좀 벌어졌었습니다. 그때 12월 달, 작년 12월 달에 불법으로 넘어오다가 잡힌 사람이 7만 4천 명이었다고 합니다. 작년 12월에. 그리고 1월 달에도 비슷한 숫자가 잡혔는데, 그 작년 12월, 1월 요때 수준에 비하면은 지금 21만 명은 지금 3배가 되는 그런 숫자다. 그러니까 바이든이 대통령이 되고 난 다음에 어떻게 전 세계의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했는지 모르겠으나, 자, 우리는 무조건 미국 땅에 가면은 시민권 받을 수 있다. 그리고서는 지금 다들 몰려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끔찍하죠. 한 달에 지금 20, 제가 보겠습니다. 3월 달에는 17만 2천 명, 3월에, 4월에 17만 8천 명, 5월에는 18만 명, 6월에는 18만 8천 명, 그리고 7월에는 21만 2,600명이 된 겁니다. 이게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거죠. 늘어나고 있는 겁니다. 잡힌 사람이 이 정도니까 잡히지 않은 사람 숫자를 이야기하면은 더 많겠죠. 바이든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 지금 이렇게 불법으로 밀려 들어오는 사람들 숫자가 상당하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다 다시 자기네들이 왔던 나라로 쫓겨났느냐? 아닙니다. 이 사람들이 지금 미국 안에 있습니다. 이 사람들의 생각대로 일단 뭐 불법이건 뭐건 간에 일단은 미국 국경을 딱 밟고 들어오면 그러면 일단 미국 안에 있게 해주고 있는 겁니다. 지금 바이든 행정부는. 인도주의적이라는 입장에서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는 거죠. 바이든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지난 봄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더운 기온이 억제 역할을 할 수가 있다. 지금 남부 국경 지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덥죠. 여름철에는. 이렇게 여름철이 엄청나게 더워지면은 그 땡볕에 사람들이 그렇게 막 오랜 시간 걸어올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여름에는 좀 이게 줄어들 거다. 국경에서 체포된 이주민 수가 여름에는 줄어들 것이다라고 바이든 본인 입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불법 이민자 증가 추세가 계절적이다라고 설명을 한 겁니다. 계절에 따라서 겨울엔 좀 더 많이 오고 그리고 여름에는 좀 떨어지고 이제 봄, 가을처럼 날씨가 좋을 때 좀 많이 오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국민들을 어떻게 좀 이렇게 안심시켜 주려고 하는 거짓말이죠. 거짓말. 거짓말로 지금 드러난 것입니다.
여름이 됐는데 7월인데 더 점점점 많아지고 있는, 왜 점점점 많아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뭡니까? 앞서서 왔던 사람들이 쫓겨나지 않고 그냥 미국에 살고 있다. 야, 진짜다. 진짜로 들어가면은 <laughs> 발만 딱 일단 들여보내면은 불법이든 뭐든 간에, 그냥 미국에서 살게 해준다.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이런 생각이 지금 전 세계에 다 퍼져 있기 때문에 기를 써서 지금 사람들이 다 몰려들고 있다. 불법으로 월경하는 사람들의 60%가 텍사스주 남부에서 발견된다고 합니다. 이거는 라울 오르티즈라고 새로 신임 국경 순찰대장으로 새로 임명된 분이 한 이야기인데, 텍사스주 남부는 왜 이렇게 타겟이 되고 있느냐? 장벽이 중간에 뚫려 있습니다. 장벽 공사가 하다가 멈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강이 있어서 강이 있는 부분에는 지금 장벽 공사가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강을 타고 넘어오는 이런 상황이 좀 벌어지고 있죠. 그래서 텍사스주 남부 쪽에 넘어오는 이민자들이 몰려있는 그 쪽입니다. 그쪽은 또 특히 카르텔들이 지금 그 경로를 많이 뚫어놓고 이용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바이든 행정부에서 내놓은 네 가지 계획 해가지고 오늘 발표를 했는데, 마요르카스가 발표한, 뭐 발표라기보다는 이전에 바이든 행정부가 이야기한 것을 마요르카스 장관님께서 오늘 다시 한번 반복을 해줬는데, 그 네 단계, 네 가지 계획, 이게 뭐냐 하면 불법 이민자 막기 위한 네 가지 계획. 첫 번째가 사람들로 하여금 고국을 떠나게 하는 근본 원인을 해결하겠다. 이거 카멀라 해리스가 맨날 하던 얘기였죠. 그래도 실제로 카멀라 해리스가 과테말라도 갔다 오고 멕시코도 갔다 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달라진 게 뭐가 있습니까? 갔다 오고 났는데 오히려 더 좀 늘어나고 있죠. Do not come 했는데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께서 직접 과테말라 가가지고 Do not come 했는데 더 왔단 말입니다. 사람들이 더 늘어났다. 두 번째 계획이 뭐냐면 망명 절차를 재건하겠다. 망명 절차를 재건하겠다. 이거 어떤 식으로 재건하겠다라는 건지 좀 듣고 싶습니다. 사실 트럼프 행정부 때 이야기했던 42조, 그러니까 망명 신청을 한 사람들은 망명 허가가 떨어질 때까지 미국 밖에 나가 있어라 해가지고 멕시코 잔류 정책이라고 이름이 붙어져 있는, 그러니까 이제 망명 이민법원에서 망명을 받아들일 때까지는 일단은 멕시코에 있어라. 예. 법원 판결이 나오면은 통보해주겠다. 뭐 이렇게 되는 것인데, 근데 그걸 없애버렸었죠, 바이든이. 도저히 안 되겠으니까 그걸 다시 지금 하겠다. 뭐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결국 트럼프가 했던 방법대로 지금 가는 것이 옳은 방법이었던 거를 이제서야 지금 뭐 그거를 재건 같은 누가 망쳐놓고 누가 재건합니까 지금? 예. 그냥 유지했어야 되는 건데 창피한 얘기죠 지금. 세 번째, 국경 보안 관리를 개선하겠다. 국경 보안 관리를 지금 바이든 행정부에서 개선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게 어떤 방법이냐 하면은 첫 번째가 사이버 쪽입니다. 그러니까 감시 카메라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동원을 해서 예, 더 정확하게 포착을 해내겠다. 사람들이 넘어오는 것들에 대해서 좀 더 정확하게 포착을 해내겠다. 이런 이야기인데, 근데 국경 보안 관리를 개선한다고 말은 해놓고 국경 수비대에 있는 모든 사람들한테 백신 접종 의무화하고 마스크 착용 의무화하는 명령들을 내렸습니다. 그 일을 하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주방위군을 동원을 했죠. 주방위군이 지금 이제 동원이 돼서 해당 지역에 파견하도록 그렇게 조치를 취하고 있는데, 근데 이 주방위군이 불법 입국자들을 체포하는 체포작전에 동원되는 게 아니라 그냥 지원 업무만 하게 합니다. 현재 지금 그렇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건 제대로 된 방법이 아니죠. 예. 그럼 체포하는 인력은 계속해서 지금 제한적인 겁니다. 국경순찰대, 뭐 국경보호국. 이 사람들은 지금 이제 체포할 수 있는 인원이 상당히 지금 제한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 체포 인력을 더 증원을 하고 체포한 사람들을 수용하는 시설을 더 늘리는 작업, 그리고 이 사람들을 추방하는 절차를 만들어야 하는데 이런 이야기들은 지금 없습니다. 그러니까 불법으로 들어온 사람들을 강제 추방하는 절차가 만들어져야 하고 거기에 필요한 인력들이 제공이 되어져야 되는데 지금 그런 일들은 지금 준비된 계획 안에 없다. 밀수업자들을 체포한다가 네 번째 계획인데 이게 무슨 계획이 뭐 이런 계획이 다 있습니까? 당연한 거 아닙니까? 밀수업자는 꼭 이런 것이 아니어도 당연히 밀수업자는 체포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여기서 이야기하는 이제 밀수업자라는 게 결국에는 smuggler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사람들을 밀수하는, 그러니까 사람들을 이렇게 밀어넣어주는 그런 사람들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흔히 카르텔이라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냥 단순한 범죄자들이면은 카르텔이라고까지 이야기할 수 없는데 이 사람들은 지금 조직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범죄자들이기 때문에 카르텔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 사람들을 소탕작전을 하겠다라고 말을 하든가 아예, 자, 우리가 그럼 과테말라, 멕시코 지역에 직접 특수기동대나 특수타격대를 보내가지고 이 카르텔들 우리가 다 소탕해버리겠다. 뭐 이렇게 하든가. 뭐 그것도 아니고 그럼 근본적인 원인을 지금 하겠다 그러면서 근본적인 원인 쪽에는 이런 카르텔 소탕작전 같은 얘기는 아예 나오지도 않고 지금 뭐 오히려 과테말라, 온두라스, 뭐 엘살바도르 이런 데다가 돈 주겠다는 얘기하고 있죠. 예. 지금 먹고 살만하게 국가에서 국민들한테 돈을 좀 줘라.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이 그 나라에 계속 살 수 있게 정부가 좀 어떻게 해봐라. 그러면은 너희 나라를 떠나서 우리한테 오는 사람이 적어지지 않겠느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 이게 얼마나 바보 같은 거냐 이겁니다. 마이크 폼페이오 전 국무장관이 어떤 이야기를 했었냐면 이 문제 때문에 똑같은 이야기를 가지고 과테말라, 온두라스, 엘살바도르 다 지도부와 접촉을 해서 협상을 해봤다. 근데 협상 자리에서 들었던 이야기가 뭐였냐면은 미국이 강하게 조치해라 라는 이야기를 들었다라는 겁니다. 미국에서 받아주니까 사람들이 가는 거 아니냐. 미국이 강하게 거부해봐라. 그러면 안 받아주는데 걔들이 왜 가느냐. 예. 먹고 살기 힘들어도 여기서 살 길을 찾으려고 하겠지.
그래, 그 얘기를 듣고 와서 폼페이오 장관이 하는 이야기가 참 국경 강화해야 된다. 이렇게 된 겁니다, 상황이. 그래서 지금 국경 장벽도 계속 진행을 했던 것이고, 지금 국경을 강화하기 위한 여러 가지 작업들, 그 다음에 불법적으로 들어오는 이민자들을 막기 위한 여러 가지 행정조치들이 취해졌던 것이었는데, 이런 앞에 행정부에서 했던 일들이 어떤 과정을 거쳤고 어떤 이유에서 그렇게 됐는지 이해하려는 노력은 요만큼도 하지 않고 자기네들 생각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다라는 식으로 섣불리 움직이고 있는 그런 모습을 저희가 보고 있다. 좀 안타까워서 지금 제가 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만은 어찌됐든 간에 지금 현재까지만 해도 일단 미국 안으로 들어와서 불법으로 <laughs> 들어와서, 죄송합니다. 미국 안으로 불법으로 들어와서 미국 내에 풀려난 사람들만 100만 명이 넘는 것으로 집계가 되고 있다. 이 일이 앞으로 계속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머리 아픕니다. 예, 권권현민이 예, 미국이나 한국이나 머리 아파라고 쓰셨는데요. 예, 진짜 머리 아픕니다, 요즘.